아, 돌 많네. 아침에 참 없습니까? 참. 막걸리랑 파전.
급슈.
이런 거 필요해. 사무실 멋지게 꾸미기 위한 나의 노력. 야, 이거.
돌 캐는 아저씨.
어이씨. 아, 이거 좀 떠 갔는데?
발로 밟아봐, 오빠.
발로 밟으라고? 이거 근데 구멍 생길 것 같은데?
내가 무거워. 이것만 가지고 충분하고. 올리더라. 너 뭐 좀 갖고 왔냐?
저벅이.
네.
좀 갖고 와봐. 아따, 배고파.
뭐 안 드셨어요?
어?
뭐 안 드셨어요?
아니, 아침에 누룽지 좀 먹었는데, 배가 초초하니 그냥 저거 가서 좀, 저 흙 좀 내리고, 풀 좀 뽑고, 손이라고. 그래서 이거를 하루아침에 빨리빨리 해야 준비를 해가지고, 이놈 새끼 안 오네 또?
배가 심심하겠다.
응.
태호야.
우리 강아지 데리고 와. 아, 저놈 새끼 어디 가면 저놈 새끼 생각나가지고.
짜잔, 여기 초복이도 있다. 태호야.
응, 그렇지. 응, 어디 봐봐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노란 거 이쁜 거 입었네. 응. 우와, 우와, 잘생겼다. 시골에서 사진 자랑했더니 다 이쁘다 하더라. 다 이쁘다. <laughs> 이거 봐, 저. 태호야, 이거 봐봐. 태호. <laughs>
놓고 왔었나?
맛있어. 맛있어.
두릅전.
<laughs> 어우, 귀여워. 너 시골에서 게 어제 안 먹어봤지, 기?
응? 그게 뭐야?
엄청 맛있었어.
아, 그거 안 먹었어요. 그거 버려도 돼요.
아, 너는 또 안 맞구나. 응, 지금 뭐라고 한다. <laughs>
밥이 있다 심하네.
얼른 먹어, 먹고. 많이 놀아주라고.
냄비 어디 갔지?
그래서 내가 냄비 깨끗한 거 가져올게.
오늘 있는 걸로 다 어떻게든 먹어봐야지.
그렇지. 왜 그런지 안다고 나는. 왜 이렇게 웃음이 잘 나온지 나는 알아.
웃겨서.
왜냐하면은 웃겨서 그런 게 아니고, 왜냐하면 어제 신랑을 하루 종일 못 봤거든.
아니요.
같이 <laughs> 있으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막 웃음이 나오는 거야.
그건 아니에요. <laughs>
이거 모르겠지?
응, 물이요.
몰래 술 따먹는 거 아니고?
그냥 이 상황이 너무 즐거워요.
좋지, 이게 좋지. 좋고 말고 뭐 스트레스 받을 일 없고 얼마나 좋아. 삼계탕만 바꿨으면.
그러게. 아쉽네.
아니야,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라면 끓이고 막 그러면.
이게 될런가 모르겠네.
그냥 뭐 조금 있다가. 너 고기 이제, 고기는 저기 매운 데다가 넣어.
네.
국물 좀 있어야 돼.
아버님도 드려.
아니, 난 안 줘도 돼.
왜 안 드셔?
드세요.
안 먹어도 된다고.
이거
아니, 그래, 드려.
안 드신댔잖아. 난 고지고대래.
얘는 고지고대. <laughs> 삼겹살 라면.
삼겹살 <laughs> 라면.
새로 개발.
새로 나온 남은 삼겹살 한 개를 열라면이랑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아, 어떤 맛이 날지 궁금하네. 이 잔에는 <laughs> 저거 뭐야. 칼국수 끓이다가 남은 거 그냥 물 넣고 기대된다. 어떤 맛일지. 일단 이거 먹어볼까? 바다 냄새 나네.
진짜 맛없게 먹는다.
짜다.
라면에 삼겹살.
맛있었는데?
라면 또 하나 없어?
이거밖에 없던데?
그 컵라면 있잖아. 그것도 짬뽕.
그건 짜장이요.
아, 또 그것도 짜장. 예, 저기 KTX 타고 오니까는 편하게 왔죠? 예, 잘했어요. 우리는 딱 3시간 반 걸렸네. 예, 그래도 안 막혔어.
다 된 거 같은지?
바로 왔어요. 우리 또 여기 또 일하러 와서 지금 밥 먹고 있어, 라면. <laughs> 조금 찔라고 해서 그런 거 아니야?
됐어, 됐어. 너, 그만 먹어. 야, 야, 놔줄 거잖아.
응? 네.
근데 이렇게 많지.
나이도 먹을래?
응.
뭐 조금 먹어야지.
먼저 먹어.
아니, 내가 한번 먹어보고 맛있나. 삼겹살 라면. 열라면에 삼겹살 라면. 와, 우리 개발품입니다. 아까 그거보다 맛있어. 삼겹살 라면에다가 파지. 더 이상 좋은 거 없어, 이거. 파김치.